네, 안녕하세요. 대림성모병원 원장 김성원입니다. 이렇게 동문들께 화면으로 인사를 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. 지난 47년 동안 저희 부친께서 운영을 해 오시고 있는 병원으로, 사실 저는 작년 3월 달에 이 병원에 함께 하였습니다. 2003년부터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12년 동안 교수로 역임을 했고, 작년 3월부터 아버님과 함께 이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저는 유방외과 전문의로 사실 10월 달은 유방암 캠페인의 달이었습니다. 유방건강재단 또 유방암학회 홍보이사를 맡고 있으면서 유방암 캠페인을 주도하고 있었는데요. 지난 10월 달에는 핑크리본 마라톤 혹은 저희 대림성모병원에서도 핑크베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유방암의 인식을 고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. 또 그런 내용들을 저희 영상과 함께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는 제가 매일같이 진료하는 진료실입니다. 대부분의 진료실과 크게 다를 거는 없지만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소중한 소장품 몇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들 중에 하나가 또 이 작품입니다. 이소영 작가님께서 그리신 수묵화시고, 이 작품의 모델은 제 환자분입니다. 환자분들이 본인의 상처를 보여주면서 그 상처를 또 치유하는 과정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한 그런 작품이고요. 이 작품을 통해서 또 과거에 치료했던 제 환자분들을 떠올리면서 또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또 하나는 저에게 역시 유방암으로 치료받은 작가님께서 직접 조각을 해주셨던 그런 작품이고, 역시 유방의 어떤 형상을 통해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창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. 이런 것들이 또 과거의 저와 또 현재의 저를 어떤 소통하게 하는 그런 과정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많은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도 있었지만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적응해 가고 있으면서 또 새로운 병원의 어떤 모습을 탄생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